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잘 보냈죠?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같이 읽고 또 하나님의 뜻을 나누고 기도하고 잠자리에 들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칭찬받는 거 싫어하는 사람 있을까요? 아무도 없겠죠. 칭찬받는 거는 누구나 다 좋아하고 언제나 칭찬받기를 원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사람에게 칭찬받는 거를 목표로 하느냐, 하나님께 칭찬받는 것을 목표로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방향이 달라질 것 같아요. 마태복음 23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지적하시고 혼을 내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바리새인들이 어떤 사람이었냐면은 사람들의 칭찬을 받고 사람들의 존경을 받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마태복음 23장에 보니까 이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3장 5절에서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사람들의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한다. 이 사람들을 바리새인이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사람들에게 높은 사람이라고 사람들에게 보여지기 위해서 그 당시에 옷을 길게 해서 끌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그래요. 바리새인들이 바로 그런 행동을 하고 다녔는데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들의 행동을 지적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23장 13절에 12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뭐냐면 스스로 아무리 높아지려고 해봤자 자기를 드러내는 삶이면은 하나님께서 그 삶을 낮게 만드시고 자기를 낮추어도 하나님을 높이는 삶은 하나님께서 그 삶을 높이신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자랑이나 나의 지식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자랑함으로써 하나님께 칭찬을 받고 하나님의 큰 복을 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만나주셔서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죄에서 끊어내시고 그렇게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시켜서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는 친구들로 만들어주셨어요. 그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또 이 시간 자기 전에 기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나의 모습을, 나의 잘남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자랑함으로써 그렇게 하나님의 큰 복을 받는 친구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잘 자요.